자, 이어서 이제 이십일 번 문제인데 아마 오늘 문제 푸는 것 중에서 가장 학생들이 어려워했을 문제고 해설지를 봐도 잘 이해가 안 갔을 그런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했던 건 첫 번째는 이 외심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외심이라는 단어가 참 간만에 들어보죠. 중학교 때 한번 들어봤던 것 같고 지금 갑자기 보는데 외심이 뭘까라고 하면 갑자기 그 용어가 헷갈릴 수 있어요. 살짝 적어줄 테니까 꼭 기억해 놓읍시다. 외심이라는 것은 삼각형의 외접하는, 삼각형에 외접하는 원의 중심입니다. 외접하는 원의 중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각형에 외접하는 원의, 원의 중심. 왜냐하면 우리가 수학원의 삼각함수 활용을 공부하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도형, 바로 기하학은 삼각함수 활용이죠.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 중에서 사인 법칙을 쓸 때 특징이 뭐예요? 바로 삼각형이 있고 삼각형에, 삼각형에 외접하는 원이 발생하죠. 바로 그걸 출제하고자 할 때 보통 일반적이면 한 삼각형에 외접하는 원이 있다 이렇게 풀어서 설명할 수도 있지만 조금 고급스럽게 구성할 때 쓰는 용어가 바로 외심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에 나올 확률은 상당히 희박하겠지만 학생들은 한 번 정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첫 번째는 삼각형이 있어. 에이비, 에이씨가 사고 비에이씨가 삼분의 이 파이래. 나도 잘 몰라, 뭔지. 그래서 삼각형을 살짝 그려봤어요. 이렇게. 현재 비에이씨를 만들었고요. 여기가 바로 삼분의 이 파이다. 그리고 여기가 에이비 길이가 얼마냐면 삼이고 여기가 사야. 이렇게 설명했어요. 일단 상대방이 주는 옵션은 그대로 따라갔어요. 선분 비씨 위에, 선분 비씨 위에 점 D에 대해서. 그러면 어딘지 모르겠지만 어딘가 D가 있대. 이렇게. 그 선분 위에 한 점 D를 잡아서 삼각형 에이비디, 그러니까 요 삼각형 요 에이비디, 요곳에 외접하는 원을 만들어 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그 원의 중심을 우리가 오원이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삼각형 에이디씨, 에이디씨. 아, 요곳에 외접하는 원을 만들어 줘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을 간단하게 오투라고 합시다. 이게 되는 거야. 모르니까 일단 임의적으로 그렸어요. 이때 삼각형 에이오투디, 삼각형 그 다음에 에이오원 오투 요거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야? 라고 했더니 기본적으로 이 루트 삼이래. 삼각형 에이오원 오투 넓이가 이 루트 삼. 이랬을 때 질문하는 것은 사인 제곱에 에이디비, 에이디비의 값을 P분의 Q라고 하자. 이때 P 플러스 Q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내용이에요.
자, 모든 내용 옵션을 더했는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까라고 생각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구하는 값을 한번 정리해보면 이 값을 구하래요. 넓이가 요거일 때 이것을 구해라. 그러면 에이디비가 뭐야? 그러면 에이디비. 그러면 요 각도를 우리가 편하게 세타라고 합시다. 그럼 결국 이 문제는 사인 제곱 세타의 값을 구해와 이렇게 되는 거죠. 최고의 선택은 사인 제곱 세타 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사인 세타, 그 다음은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내가 구하는 건 사인 제곱 세타구나. 뭘 통해서? 이 넓이를 통해서. 넓이가 뭐지 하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에요. 그러면 생각할 수 있는 게 그게 두 가지야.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근데 높이가 나와야 되고, 만약에 높이가 없어 하면은 양변과 끼인각을 알 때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설명이죠. 그런데 현재 우리가 오원이, 이 원은 반드시 A를 지나야 돼. 그러니까 현재 요 한 변의 길이를 알원이라 잡을 수 있고, 요 한 변의 길이는 우리가 알투라는 값을 쓸 수 있잖아, 반지름으로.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이분의 일 곱하기 알원, 알투 곱하기 그 다음에 뭐다? 사인 각 오원, 에이, 오투의 값을 구해주는데 얘가 바로 이 루트 삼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걸 정리하는 과정에서 누가 사인 제곱 세타가 나올 거야 라고 설명하는 문제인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은 알원은 어떻게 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원이 하나 있어. 그리고 현재 여기에 살짝 이렇게 만들어서 이런 삼각형이 현재 만들어진 거잖아. 현재 여기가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여기가 D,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 그 다음에 여기는 잘 몰라. 그러니까 삼분의 이 파이를 반 얼마로 쪼갰는지 아주 잘 몰라. 중요한 건 이 원 안에 뭐가 있다? 삼각형이 있다가 중요한 거야. 원 안에 뭐 있다? 삼각형. 아, 그러면 이거 뭐 하면 돼? 한 각과 맞은편 길이. 근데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 상대방이 나한테 길이를 줬어. 그 길이가 얼만데 여기가 바로 삼이야 라고 설명했단 말이야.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디 길이도 모르고 비디 길이도 몰라요. 이 길이 모른단 말이야. 하지만 요 길이는 알잖아. 그러면 한 각과 맞은편 길이, 즉 사인 세타분의 얼마? 삼이라는 것은 이 알원과 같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지. 아, 그러면 결국 이 말은 결국 알원이라는 게 뭐지 하면 바로 이 사인 세타분의 삼이구나 라는 값을 정리해 줄 수가 있는 거야. 어, 맞아. 그러면서 사인 값이 등장했구나. 그러면 똑같은 원리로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 구할 수 있겠네. 현재 여기서 길이가 사잖아? 그러면 이 각도는 뭐지? 하면 여기가 바로 세타가 아니고 백팔십 도니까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구나. 한 각과 맞은편 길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두 번째 그림도 한번 살짝 그려보면 두 번째 그림도 이렇게 하나 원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삼각형을 하나 박아 넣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현재 내가 알고 있는 것은 현재 요 길이가 얼마다? 사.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얼마? 사라는 것은 바로 이 원의 반지름인 현재 알투와 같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가 바로 알투야. 이거 설명되겠죠. 현재 여기는 이 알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얘랑 얘랑 약분되니까. 그리고 여기는 사인 세타로 정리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알투라는 값은 무엇입니까? 그건 사인 세타분의 이야 라고 설명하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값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니까 알원의 값에 들어간 얼마를? 바로 이 사인, 이 사인 세타분의 삼. 그리고 앞에는 이분의 일이 따라 붙고, 그 다음에 알투라는 값이 뭐지? 라고 해보면 현재 이것은 사인 세타분의 이다 이 되는 거야. 그리고 곱하기 이제부터 나오는 게 사인의 각 오원 에이 오투의 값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것이 바로 얼마다? 이 루트 삼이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부터 문제 포커스는 이 값만 내가 찾아낼 수 있다면 이 문제는 매우 쉬워진다. 더불어 현재 있는 여기 이분의 일과 이도 지울 수가 있죠. 그럼 우리 이제 요 값만 어떻게 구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이 값을 구해야 되는데 식을 다 정리해 봤더니 유일하게 우리가 안 쓰는 게 있어. 뭘 안 썼을까? 지금 조건문들 주는 것 중에서 안 쓴 게 하나 있어. 그게 뭐지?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이 각도인 삼분의 이 파이를 안 쓰고 있네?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 또한 각도를 항상 관련된 기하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각도라고 했는데 각도를 뭐하라고 했어요? 무한 확장해라 그랬어요. 선생님은 그래서 여기를 뭘로 잡을 거냐면 여기를 모르니까 알파와 여기를 베타라고 잡자. 이게 되는 거야. 자, 이 그림을 좀 더 옮겨볼게. 살짝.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형이 여기 있어. 이렇게. 그리고 첫 번째 원의 반, 현재 여기다 D를 잡았으면 현재 여기가 비에이씨가 나왔지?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여기가 공통변을 두고서 현재 첫 번째 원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맞죠? 그리고 여기가 얼마였냐면 알파였어. 그러면 요거만 한번 생각해보자. 현재 원의 중심이 있지. 어, 이게 알 원, 현재 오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원에 여기 뭐가 있어요? 공통현이 있죠. 그러면 오란 말이야. 그러면 바로 원주각 성질에 의해서 이 각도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쵸? 원주각이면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이렇게 그려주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가 얼마라고? 이분의 세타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알파야. 그럼 여기는 얼마지? 하면 여기는 바로 이 알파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은 과정으로 여기다가 만약에 또 하나의 원을 그려준다면, 여기서 내가 원을 다시 한번 그려준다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오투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내가 여기를 베타로 잡았단 말이야. 그러면 현재 원주각 성질에 의해서 이 각도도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가 얼마지 하면 이 베타입니다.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가만히 있어봐. 여기가 반지름이고 여기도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똑같겠죠, 길이가. 여기 길이도 여기도 오투도 이 원의 반지름, 이것도 반지름이야. 물론 현재 오원의 반지름과 오투의 반지름이 같다는 얘기는 아니야. 하지만 요 두 개 봐. 오원에이와 오원디, 오투에이와 오투디가 각각 같다는 얘기야. 그러면 현재 내가 여기서 가운데를 이렇게 슥 하고 연결해 준다면, 이렇게 슥 하고 연결해 주면 어떻게 되지? 하면은 바로 밑에 삼각형과 위에 삼각형은 합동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공통변 길이 길이 같잖아, 서로. 그러면 여기가 얼마지? 하면 알파. 여기 얼마지? 하면 베타. 그때 우리가 알고 있던 게 그럼 여기가 뭐지? 라고 하는 거야. 아까 알파, 베, 알파 베타일 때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였는데 여기도 바로 뭐다? 삼분의 이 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왜냐면 이 하얀 삼각형에선 알파 베타일 때 삼분의 이 파이였어. 근데 여기 조그만 삼각형 만들었더니 여기도 알파 베타니까 당연히 여기도 삼분의 이 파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즉 알고 봤더니 현재 에이비라는 선분이 바로 뭐야? 원의 중심을 관통하는 이 모습이 나왔어야 한다는 얘기야, 사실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지 처음부터 알고 있던 건 아니야. 그러니까 현재 결과론적으로 아, 이게 사실은 여기가 아니고 이렇게 됐구나. 요게 아니고 이렇게 됐구나. 다시 말해서 에이씨와 에이비가 각각 원의 뭐다? 지름이었다는 게 마지막에 밝혀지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건 얘가 알파였을 때 네가 이 원의 중심과 연결해서 원주각 이 알파 여기 이 베타를 구해내는 게 그게 바로 신의 한 수였던 거지. 자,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알고 있던 게 이게 바로 삼분의 이 파이가 여기 각도도 삼분의 이 파이였다. 다시 말하면 여기가 사인 삼분의 이 파이, 다시 말하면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하는 순간 요거 요거 곱하시면 사분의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나와? 삼 루트 삼.
사분의 삼 루트 삼 곱하기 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은 바로 이 루트 삼이구나 된 거고, 요거 지워준다면 사인 제곱 세타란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넘겨주고 이를 땡겨오니까 바로 팔분의 삼이다 라는 걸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완성된 결과의 정답은 바로 얼마다? 십일. 이렇게 간결하게 문제를 소화할 수 있다. 아시겠죠? 어려웠던 문제 아니니까 침착하게 보시고, 대신에 우리가 이 문제를 그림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그림을 그리면서 현재 원주각 성질까지도 꼭 활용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원과 원 안에 삼각형이 있을 때는 첫 번째는 사인 법칙, 두 번째는 항상 원주각, 항상 잊지 말고 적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주관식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